자, 교과서 15페이지 펼쳐보세요. 15페이지입니다. 자, 이제 6세기가 되면은 신라가 크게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세기로 나눠서 얘기하자면 4세기는 백제가 잘 나갔던 시기, 그죠? 그 다음에 4세기 말에서 5세기는 고구려의 전성기라면, 지금 나오는 6세기 중반쯤이 되면은 신라가 이제 옛날에는 삼국 중에 가장 약한 나라였는데 6세기부터는 신라가 힘을 키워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우리가 삼국을 통일한 나라가 고구려도 아니고 백제도 아니고 신라라는 것은 신라도 어느 순간부터 힘을 키워나갔다라는 거지. 자, 신라는 원래 발전이 굉장히 느렸습니다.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요 발전 과정을 보면 나오는데, 먼저 발전 과정을 볼 때 신라의 발전을 이끌어간 왕들이 여러 명 있어요. 이 사람들을 알아야 되는데 크게 세 명을 우리가 찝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지증왕, 두 번째 법흥왕, 마지막 진흥왕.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좀 봐야 되는 게 법흥왕이랑 진흥왕은 좀 유명해서 그나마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잘 안 빼먹어요. 근데 지증왕을 좀 잘 빼먹더라고. 얘가 좀 생소한가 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나 봐. 하지만 지증왕도 굉장히 중요한 왕입니다. 자, 6세기 때 신라가 발전하기 때문에 6세기 초부터 지증왕이 출현을 했겠지. 그래서 나라 이름은 신라라고 하고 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했대. 그 얘기는 지증왕 이전에는 신라가 나라 이름도 확실하게 정해지지 않았고 왕을 어떻게 부를 것인지도 다르게 불렀다는 거지. 그치? 왕 말고. 여기 옆에 나와 있어. 원래 신라는 왕을 처음에 뭐 거서간이라고 불렀대. 그 다음에 뭐 차차웅, 뭐 이사금, 마립간 이런 식으로 왕의 이름이 바뀌는데 여기 보면은 의미를 보자. 처음에 거서간이라고 부를 때는 군장 족장의 의미밖에 없어. 왜 그러냐? 박혁거세가 신라를 처음 세웠을 때는 사만 중에 진안의 작은 소국에 불과한 나라였기 때문에 분장 족장이라는 의미밖에 없겠지. 그다음 계속 진한의 소국으로 가다가 뭐 차차훈이 이사금이니 이런 식으로 부르다가 마립간쯤 되면 이제 국가의 힘이 강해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다른 군장보다 내가 위에 있다. 그 얘기는 내물왕 때쯤 되면 이제 신라가 진한 중에서 거의 최고의 나라고 이제 진한 지역은 거의 통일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다가 왕권이 점점 강해지면서 5세기 지증왕 때가 되면 이제 드디어 우리는 다른 신라나 백제, 아니 백제나 고구려처럼 우리도 왕이라고 부르겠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다음에 지증왕 때 우산국을 정복했다 이렇게 나오죠. 우산국을 정복했다는 얘기는 우산국 울릉도고 그 다음에 독도도 차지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독도 문제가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이나 한국사 문제에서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상식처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산국을 정복했다는 얘기는 그 옆에 있는 독도도 정복했다는 얘기고 독도가 최초로 우리나라 땅이 된 시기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법흥왕 봅시다. 법흥왕. 법흥왕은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공인하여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하였다. 드디어 신라도 율령을 반포하네. 그죠? 근데 법흥왕은 우리가 지금 배우듯이 6세기 때 사람이야. 근데 고구려는 어때요? 율령 언제 발표했어? 고구려는 이미 4세기에 반포를 해. 백제는? 백제는 믿기 어렵지만 고이왕 때라는 걸 믿으면 3세기고 이게 믿기 어려워도 대충 백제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와 발전 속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3세기, 4세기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어때? 신라는 6세기. 그만큼 신라의 발전 과정이 느렸다는 얘기지. 하지만 지금까지 늦은 건 상관없어요. 드디어 따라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연호를 사용하고 금관가야를 병합하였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가야 전체가 망한 것은 아니야. 왜냐하면 금관가야가 처음에는 가야의 중심이었지만 나중이 되면 대가야가 중심이 되거든. 대가야는 망하지 않았어. 안 망. 그치? 망하지 않았다. 자, 진흥왕. 이제 진흥왕 때가 되면, 자, 진흥왕 때 백제의 왕은 진흥왕이 왕이 됐을 때 백제는 성왕이 왕을 하던 시절이야. 자, 진흥왕 때는 화랑도를 국가적 조직으로 개편하고 백제연합하여 한강 상류 지역을 차지하고 한강 하류 지역도 손에 넣었다. 그 얘기는 한강 지역을 획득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대가야를 정복했다. 자, 금관가야가 망했는데 대가야까지 망했으면 드디어 가야 연맹이 완전히 멸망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보자. 신라의 발전 과정이 이렇게 나와요. 신라의 영토 확장. 그래서 순서대로 보면은 512년에 이사부가 우산국을 정복했다. 이거 무슨 왕 때죠? 지증왕 때지. 왕이라는 칭호를 처음 쓴 거야. 그럼 그 전에 지증왕 전에 뭐 내물왕 뭐 이런 이름들은 다 뭐예요? 정식으로 얘기하면 내물 마립간 이렇게 불러야 되지. 근데 그렇게 부르면 너무 길고 헷갈리니까 그냥 편의상 내물왕 이렇게 불러주는 것 뿐이고, 신라는 지증왕 때부터 왕이라고 불렀다. 자, 그 다음에 532년에 금관가야를 병합했다. 금관가야를 병합한 왕은 법흥왕이지. 나머지는 대가야를 병합했다. 진흥왕. 그지? 여기 화살표가 한강 유역으로 간 걸로 봐서는 한강 유역 간 거 진흥왕. 그리고 이 두 개의 비석도 진흥왕 때 세워졌다니까 진흥왕. 그러니까 진흥왕 때 넓힌 영토가 이렇게 넓어졌다. 진흥왕 때 신라가 영토를 굉장히 많이 넓힌 거고, 신라가 이 땅을 처음엔 혼자 차지한 게 아니고 백제와 연합해서 같이 공격해 들어갔지만 신라가 백제가 차지한 이 한강 하류까지 차지해버린 거지. 그리고 신라는 땅을 차지할 때마다 비석을 세워요. 그러니까 뭐 여기 보면 진흥왕 때 세워진 비석이지. 그러니까 뭐 무슨 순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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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성비, 척경비 이런 비석들이 나오면 다 진흥왕 때라고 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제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백제 입장에선 짜증이 나겠지. 같이 연합해서 옛날 땅을 찾아놨더니 신라가 하루아침에 공격해서 뺏어가 버리니까 열받은 백제는, 그치? 부글부글 끓을 거야. 군대를 끌고 신라를 공격을 하는데 이 관산성에서 백제가 패배하고 성왕이 전사하면서 백제는 영원히 이 한강 유역 땅을 되찾을 수가 없게 되는 거지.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자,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지. 5세기, 아, 5세기가 아니구나. 6세기 신라의 발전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그러면 제일 먼저 나온 왕이 지증왕. 자, 이 사람은 업적이 뭐냐? 법흥왕. 그 다음에 자, 이 세 명의 왕이 나오게 됐어요. 자, 그러면 먼저 지증왕부터 보자면 나라 이름을 국호라고 부릅니다. 국호를 신라라고 정하고 왕을 왕이라고 불러. 그 전에 뭐라고 불렀는데? 마립간이라고 불렀는데 왕이라고 부르지. 그 다음에 우산국을 정복했다. 몇 년에? 512년에 얘기할 수 있고. 자, 그 다음 왕인 법흥왕은 율령을 반품. 그리고 내가 아까 말로 설명할 때 빼먹은 게 있는데 불교도 공인해. 불교도 고구려나 백제는 이미 4세기 때 다 공인을 했는데 신라만 6세기 때 공인을 하는 거야. 얘네가 한참 느린 거지. 하지만 내가 계속 얘기했듯이 느리지만 따라잡았으면 된 거야. 따라잡았죠. 그 다음에 연호를 사용하고, 연호는 이제 뭐 독자적인, 뭐 중국과 구별된 독자적인 연도를 세는 법인데, 왕의 권위를 높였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금관가야를 병합하지. 지증왕 때는 우산국을 정복했다면 법흥왕은 금관가야를 병합했다. 자, 그 다음에 진흥왕은 화랑도를 국가조직으로 개편합니다. 그 다음에 한강유역을 차지하고 대가야를 정복해. 그리고 순수비, 그지? 정복한 지역에 비석을 세웠어. 그런 것들을 크게 순수비라고 불러요. 여기 나와 있잖아. 그지? 뭐 황초령 순수, 마울령 순수비, 적성비, 척경비 이런 비석들을 세웠다라는 얘기. 자, 됐죠? 자, 이렇게 강해진 신라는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얘네들이. 제일 늦게 발전했지만 통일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태 공부를 안 했다 해도 좀 느리게 늦게 시작해도 열심히만 하면 잘할 수 있겠죠. 신라도 늦게 출발했지만, 그치? 살아남은 놈이 강한 거잖아. 자, 그럼 신라 봅시다. 자, 신라 이렇게 강해졌을 때 6세기 후반에 중국이 통일되면서 동아시아 정세에 큰 변화가 나타났다. 그래서 중국을 통일한 수당은 동아시아 패권을 장악하려고 여러 차례 고구려를 공격했다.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우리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한참 싸우고 있는 동안에 중국은 분열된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개입할 정신이 없었어. 근데 이제 통일됐대잖아. 그럼 이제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에 간섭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간섭하기 위해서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 당나라가 가장 가까이에 붙어있는 고구려를 공격하는 거야. 여기 두 번이 아주 여러 번 싸웠어요. 빨간색이 제일 먼저 싸운 거야. 수나라와 고구려가 싸웠어. 수나라가 고구려를 여러 차례 침입을 합니다. 막 많이 쳐들어왔을 때는 막 100만 명 가까이 막 끌고 쳐들어온 적도 있어. 그리고 당나라도 쳐들어오지. 그 다음에. 무슨 얘기냐?
고구려가 힘이 강했지만 지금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 당나라랑 싸우느라 신라가 강해져도 고구려는 제대로 이 남쪽 지역을 견제할 수가 없어. 신라가 자기네 땅을 이만큼 막 신라 한강유역 이렇게 차지를 해도 고구려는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자, 근데 신라는 지금 고구려랑 직접적으로 안 싸워도 백제 때문에 골치야. 백제는 지금 신라한테 복수를 다짐했겠지. 한강 유역도 뺏겼어. 서왕도 죽었어. 아주 완전 왼수란 말이야. 그래서 백제 공격으로 어려움에 처했다. 그래서 신라가 고구려에게 야, 좀 도와줘 도움을 요청했지만 거절당하니까 신라는 누구랑 아예 동맹을 맺어버리느냐? 당나라와 동맹을 맺어. 당나라와 신라는, 신라와 당나라가 동맹을 맺었다고 해서 나당 동맹이야. 당나라는 누가 싫어? 고구려가 싫겠지. 신라는 백제와 문제겠지. 그래서 서로 힘을 합쳐서 백제, 고구려 손을 잡고 하나씩 멸망시키기로 한 거야. 먼저 당나라와 신라가 군대를 합쳐서 백제를 멸망시키고, 그죠? 나당연합군은 백제를 먼저 공격해서 멸망시켜. 백제는 사실 당나라는 백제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 국경선이 안 마주대하고 있잖아. 하지만 신라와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먼저 백제를 공격해서 후방을 안정시킨 다음에 고구려가 권력 다툼으로 약해진 틈을 타서 고구려를 연합 공격해서 멸망을 시킨 거지. 그러니까 1대1로 싸우니까 결론이 안 나니까 신라와 당나라가 편을 먹고 2대1로 한 명씩 멸망을 시킨 거야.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원래 나당 동맹의 조건이 뭐냐? 백제는 신라 거, 고구려는 당나라 거 이렇게 정했는데 당나라가 아니 신라가 제일 생각해보니까 약한 것 같은 거야. 신라는 백제랑 싸우느라 어려움에 처했고 고구려는 엄청 센 나라였기 때문에 얘 망하고 얘 망했으면 제일 약한 신라만 남았으니까 당나라 입장에서는 아 신라까지 잡아먹고 우리가 한반도를 다 장악하는 게 좋지 않아? 라고 생각해서 당나라는 백제와 고구려의 옛 땅에 자기네 행정구역을 설치해버려. 웅진도독부, 안동도호부를 설치하고 여기서부터가 계약 위반이지. 왜냐면 여긴 백제 땅인데 백제 땅에다가 왜 지네들이 도독부를 설치하는 말이야. 신라 기분이 나빴어. 안동도호부는 뭐 상관없어. 어차피 뭐 고구려 땅은 니네 땅이니까. 근데 신라가 폭발한 게 계림대 도독부라는 걸 만들어서 이게 어디 땅이냐면 신라 땅이야. 신라는 동맹국이지 정복당한 곳이 아닌데 여기다가 자기네 또 도독부를 설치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 지배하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신라는 당나라하고도 싸워야 이게 결론이 나겠구나 해서 신라와 당나라 사이에 전쟁을 벌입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지도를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지. 백제 고구려 부흥운동과 나당전쟁. 자, 부흥운동은 뭐냐면 백제와 고구려가 망하긴 했어. 백제 언제 망했느냐? 660년에 망해. 고구려는 668년에 망해. 망했지만 백제 고구려 모두 수백 년 동안 지속됐던 나라기 때문에 순순히 망하는 게 아니고 잔존 세력이 남아서 고구려와 백제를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 부흥운동을 벌인다는 거야. 그래서 백제 부흥운동은 여기 나와 있지. 언제쯤 끝나냐면 이거는 660년에 시작해서 663년쯤 돼야 끝나. 3년간 부흥운동을 벌인 거야. 여기까지 진압한 다음에 신라와 당나라가 손을 잡아서 고구려까지 공격을 한 거지. 그래서 668년에 망하지. 그러니까 백제와 망한 게 1번, 백제 부흥운동이 2번, 고구려 망한 게 3번이야. 그 다음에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이 또 활동을 하게 되는 거지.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당나라는 멸망시키고 끝난 게 아니고 평양에다가 안동도호부 설치합니다. 그 전에 그리고 신라 땅에 백제 땅에다가도 웅진도독부라는 걸 설치해. 그러니까 신라는 이게 기분이 나쁜 거야. 왜 당나라가 백제를 먹으려고 그러지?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계림대 도독부라는 거를 신라 땅에다 설치해버려. 신라 폭발하는 거야. 안 되겠다. 니네 전쟁이야. 그래서 당시 남아있었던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과 신라가 동맹을 맺어. 편을 먹는 거야. 그리고 당나라를 공격하는 거지. 당나라 입장에서는 열이 받겠지. 자, 그래서 쓰던 거 일단 지우고. 자, 당나라는 아, 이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덤비는구나. 어? 우리가 힘이 센 니네 백제도 감당 못해갖고 쩔쩔맸는데 니네가 우리 상대가 되겠어? 하고 군대 끌고 쳐들어왔는데 신라가 백제나 고구려 부흥운동 세력하고도 손을 잡고 이 매소성이라든지 기벌포라든지 요런 지역에서 신라가 승리하면서 당나라까지 물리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당나라가 백기를 든 거지. 아유, 신라가 생각보다 힘이 강하고 지금 당나라는 영토가 넓은데 다른 데서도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포기하고, 그래, 신라 니네가 원하는 대로 우리 처음에 나당 동맹 맺을 때 약속한 대로 요 원산만에서 대동강 사이의 지역은 신라 땅으로 인정을 해주겠다. 그리고 이 지역에 설치했던 뭐 웅진도독부, 계림도독부는 취소하고 안동도호부도 만주 땅으로 옮겨버리겠다 하고 신라와 약속을 하는 거죠. 신라는 원래 자기네들 차지했던 땅만 가지면 되는 거니까 전쟁을 끝내는 거고. 그래서 신라가 676년에 삼국을 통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제 666년에 망했어. 고구려 668년에 망했어. 아, 그러면 삼국 통일 668년 아닌가요? 아니지. 최종 보스인 당나라까지 물리쳐야 삼국 통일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